얼굴 안 나와야 되는데,
일단 인사부터 드리고, 얼굴 라인, 안녕하십니까.
대가리만 나오네요.
<laughs> 오늘 해야 되는 건 뭐냐 하면 여기 있는 여기 요 DML 스피커, 그 일명 우리나라 말로 진동 스피커라 하는데, 요게 원리가 어떤 원리고, 그 다음에 요거를 부착했을 때 어디에 연결하느냐에 따라서 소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아, 어디에 연결해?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샘플로 만들어 봤는데 액자인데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진동자가 두 개 붙어 있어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럼 요걸 떼서 여기도 붙여보고 여기도 붙여보고 밑에도 붙여보고 합니다.
그렇지. 그래서 그 차이를 보겠다는 거예요. 왜 이런 짓을 하는데?
심심하니까. <laughs> 심심하니까 궁금하니까. 자, 일단 여기 소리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그럴 거예요?
아, 그림은 시장에서 파는 건 15,000원짜리입니다.
아, 그럼 작가 미상입니까?
작가 미상입니다. 작가 미상인데 여기 뭐
1953 내가 이거 뭐 6.25 전후에 그런 거 아닙니까?
그건 아니고 하여튼 뭐 그 사람이래.
예, 예. 어떤 거 이거?
요게 앰프.
앰프.
그 쉽게 얘기해서 이제 소리를 그 증폭시켜 주는 거. 우리 왜 메가폰 그 역할 하는 겁니다, 이게.
이거는 초보자가 만약에 하려면 이거는 기본적으로 구입을 해야 되겠다, 그죠?
그렇죠. 그 요새 알리익스프레스 좋습니다.
알리.
4만원.
잠깐만.
요거 진동자가 한 개 15,000원. 선은 동네 가면 500원에 팔아요. 요 체결 방법은 여러 가지 있으니까 본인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뭐 내가 이렇게 한다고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 이거를 바나나 단자 쓰시면 좋은데 4만원짜리 꼽자고 2만원짜리 바나나 단자를 쓸 수는 없잖아요. 요렇게 연결됐습니다.
예.
여기 전원선. 그 다음 요 선은 뭐냐면 쭉 따라오시면 이제 음악을 공급하기 위한 이제 소스선, 예, 입력선입니다.
아, 이게 입력선이구나.
그래서 자, 그럼 자, 앰프 전원을 넣고,
예.
자, 요런 느낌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진동자를 이제 하나 남았잖아요. 여기 보면 선이 하나 남았어요. 이렇게.
지금 하나만 연결하겠다는 거죠?
그렇죠. 하나만 연결했지. 그래서 요 진동자 선을 하나 더 연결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전하고 소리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차이가 많이 나요?
차이가 나죠? 못 느끼시겠어요?
예. 예, 두 개 연결했을 때 소리입니다.
자, 여기 한 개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자, 두 개로 채널 올라갑니다.
이게 제 귀가 문제인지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자, 두 개로 올라보십시오.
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예, 두 개 갑니다. 두 개 갑니다. 드디어. 소리가 좀 크게 들립니다.
자, 그럼 다시 한 개 갑니다.
예. 그래서, 예, 차이가 납니다.
한 개, 한 개입니다. 자, 차이가 납니다. 훨씬 납니다. 스테레오 만들어야 되니까 요거 두 개 한번 붙여볼게요.
한번 해봅시다.
집에 있는 막 살림이 거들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거 왜 이러다가 이거 집안 싸움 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는데.
자, 그러면 요거는 자, 이거 떼면 됩니다. 이거 그냥 양면 테이프 붙여놓은 거야.
자, 남편들 이러면 집에서 많이 두들겨 맞습니다.
자, 요렇게.
아,
자, 진동자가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니, 이거 어떻게 되냐면
그 여러분들 봐도 잘 모릅니다. 이게 뭐, 아,
요게 진동자고 요게 진동을 해주는 기계, 요게 붙어서 요게 이렇게 떨어주면 소리가 아 하고 나는 겁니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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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소리 나. 두 개, 한 개씩 붙여 볼게요. 자, 엎어놓고. 자, 붙일 때는 양면 테이프 쓰시면 돼요.
양면 테이프.
근데 이게 정중간에 이렇게 붙이시면 요 진동이 여기 갔다가 오고 여기 갔다가 오고 여기 갔다가 오고 여기 갔다가 와서 소리가 안 좋대요. 제가 하는 게 아니고 미국 애들, 미국 형님들이 그래요. 그래서 여기 3분의 2, 여기서 3분의 2, 여기 좀 붙이면은 소리가 제일 좋답니다.
아,
그래서 일단 양쪽에 붙이겠습니다. 이게 집에서 애기들이랑 이거 재밌게 노실 수 있어요. 하루 아빠들.
아, 맞아. 애기들하고 놀 때.
자, 이렇게 해서 3분의 2, 3분의
애기 다 컸죠?
2. 저희 고등학교 중학생입니다. 이런 거 저번에 보여줬더니 뻘짓하지 말합니다. 자, 요거 하나 붙이고 어디까지나 이제 애들 놀이 겸.
그래.
자, 두 개 붙였어요. 자, 그럼 이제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어머!
아, 떨어졌습니다.
와, 떨어졌습니다.
아, 확인.
이제 붙은 것 같습니다. 이제.
살짝 안 떨어지겠어. 살짝.
오, 또 떨어졌어요.
그 흔들면 떨어지지.
아니, 이게 어차피
아니, 뭐든 흔들면 떨어지지, 사람이지.
얘는 흔들어도 안 떨어지잖아.
아, 흔들지 마, 흔들지 마, 흔들지 마.
다시 하나 붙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떨어지면. 이제 붙었습니다. 붙었습니다. 예, 들어야 됩니다. 우리 스테레오로 봐야 되잖아. 이렇게.
그럼 집에 있을 때도 계속 들고 있어야 됩니까?
아니지, 집에서는 이제 옷걸이 같은 데 걸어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아, 그래요?
요렇게 저한테. 그래야 들어오죠. 스테레오로. 어머! 우리 청테이프의 도움을 조금 받겠습니다. 청테이프.
그러면 소리가 둔탁해지지 않을까요?
아, 전혀 제가 붙여봤는데 전혀 둔탁 안 해집니다. 이제. 이게 뻘짓입니다. 뻘짓. 청테이프도 떨어집니다.
자, 사태가 갈수록 더 해살입니다, 지금. 아무리 유튜브 뭐 막 나가는 거지만 위험하게 할 필요는
이제 안 떨어집니다. 자, 됐습니다. 다시 자, 플레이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옆에서 도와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자, 근데 우리 껐나요? 아, 네, 플레이.
아, 이거 유튜브에서 많이 듣던 음악이죠?
요렇게
공짜입니다, 이거.
스테레오가 됩니다.
끝났습니다.
아, <laughs> 끝났습니다. 다시 나옵니다. 다시. 자, 그럼 여기서 하나를 요렇게 보내고, 요것만 나오고, 요렇게 나오고. 그 본인이 들으시기에 스테레오랑, 자, 요렇게 되면 모노예요.
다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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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릅니다.
<laughs>
예.
모노가 접시이고 스테레오.
다르네요.
자, 그러면 요걸 어떻게 응용하느냐?
아이고.
집에서 애기들이랑 요런 걸 만들어 가지고 놓고 아기 상어 내지는 요새 유행하는 티니핑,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어. 그 어떤 재질에도 다 붙여볼 수 있습니까?
그렇죠. 댓글 달아주시면 다 붙여드립니다.
그 사람 뭐 덩어리에 달아본다든지, 또 뭐, 예, 예, 뭐, 이렇게,
아, 그것도 붙여봤습니다, 제가. <laughs> 타일, 철판, 나무, MDF, 플라스틱까지 붙여봤어요. 근데 나머지 모르겠는데 일단 붙여보고 싶으신 거 있으면 뭐 보내주시면 제가 붙여드릴게요.
뭐, 사랑하는 여인의 가슴에 뭐 이런 건 안 됩니까?
아, 그런 거 안 됩니다.
예, 예,
예, 그런 거 19금 빼. 이걸로 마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기약할 수 없지만, 어쨌든 한번.
그렇지.
예,
조회수가 100번 안 넘으면 안 해. 조회수 100번 넘으면 다시 할 거야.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거는 왜 가지고 왔어?
아, 써야 되는데 지금 방송 끝났잖아.
에휴, 진짜.
끝, 끝.